안녕하세요. 오늘의 대바늘 무늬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대바늘 무늬는 두 코 두 단이 한 무늬입니다. 이 무늬는 양쪽의 끝코는 양쪽은 무늬 들어가지 않고요. 어차피 짝수 무늬이기 때문에 짝수로 잡으셔서 요 두 코를 빼놓고 나머지를 무늬라 생각하시면 돼요. 첫 번째 코는 걸러뜨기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꼬아뜨기 할 때처럼 두 코를 동시에 통과시켜서 가운데에서 뒤로 이 상태에서 겉뜨기 하고 두 코를 모두 빼줍니다. 빼고 난 뒤에 이 첫 번째 코 뒤에 따라오는 코 말고 뒤에 두 번째 코 말고 첫 번째 코 뺀 거, 이걸 다시 들어서 다시 한번 꼬아뜨기 방향으로 겉뜨기 합니다. 이거를 겉뜨기 방향으로 제가 무늬를 떠봤는데 그러면 편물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기울어져서 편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꼭 꼬아뜨기로 뜨셔야 편물이 기울어지지 않고 위로 똑바로 나가거든요. 그거에 주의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테이프사라서 조금 더 무늬가 잘 보이긴 하는데 그냥 일반 연사된 실 말고 합사된 실로 뜰 때는 조금 실이 아무래도 무늬가 걸림이 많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연사된 실이거나 이런 탄탄한 리본사나 이런 것처럼 테이프사 이런 것처럼 좀 실 걸림이 없는 이런 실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무늬가 잘 나타나고 뜨기 좀 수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첫 번째 무늬 뜰 때 이렇게 두 코를 같이 넣어서 실을 걸고 빼실 때 조금 요 잡아당기는 이 실에 힘을 빼시고 걸어서 이렇게 조금 늘리셔야 이게 좀 장력이 맞거든요. 너무 쫀쫀하게 뜨면 무늬가 잘 안 나오고 뻑뻑해지니까 장력 조절을 조금 하시면서 무늬를 떠보시면 알시겠지만 이렇게 해서 계속 여기를 힘을 주어서 잡고 계시면 이게 코가 안 나오겠죠. 그래서 좀 힘을 빼시고 이렇게 위로 조금 잡아당기시면 이제 코가 이렇게 넓게 나와요. 그 상태에서 첫 번째 코를 들어서 다시 한번 겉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
겉면에서는 마지막 코는 겉뜨기, 안면에서는 마지막 코 안뜨기 해주시면 돼요. 자, 두 번째 단은 전부 안뜨기 해줍니다. 아까 제가 두 코를 한꺼번에 잡아서 꼬아 겉뜨기 했는데 그때 이제 실을 잡아당겨서 조금 늘린다고 했잖아요. 그거를 잘 하셔야 편물이 좀 덜 기우는 것 같아요. 확실히. 그거를 연습을 좀 해야지 더 예쁜 무늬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끝까지 안뜨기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 무늬가 나오는데요. 무늬 그냥 볼 때도 있지만 약간 모헤어가 들어가서 바늘을 좀 키우고 뜨신다면 이렇게 보시면 사이에 구멍 보이시죠? 네, 이런 구멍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사이즈의 바늘로 어떤 느낌으로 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더 여유 있게 비친 무늬를 보실 수도 있고, 좀 탄탄하게 하시면 이렇게 이런 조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